안녕하십니까. 미다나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걷고 달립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걸을 수 있다면 누구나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그 용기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달릴 수 없는 상황이라면 먼저 걸으십시오. 걷는 게 된다면 그 다음에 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사월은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우리가 운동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럼 용기를 내고 꽃을 보면서 내가 한번 걸어보십시오. 걷다 보면 달리고 싶은 욕망이 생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빠르게 달리고 싶다. 그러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걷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근육도 만들어지고 심폐 기능이 좋아지면서 조금씩 기량이 올라가게 됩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은 거기서는 음, 내가 좀 더 빨리 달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때는 좀 더 빠르게 달리는 방법을 체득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내가 평상시에 걸을 때는 cadence가 보통 백에서 백십입니다. cadence란 일 분당 분당 발이 움직이는 숫자, 알피엠 회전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럼 보통 백에서 백십인데, 자, 팔을 조금 더 빠르게, 저는 그, 그, 걷는 과정에서 좀 더 빨리 하고 싶으면은 팔을 내리는 것이 아닌 좀 올리고 파워 워킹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cadence가 백이십에서 백삼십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빨리 달리냐? 우리가 체력이 안 되는데 빨리 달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자, 파워 워킹을 통해서 내가 걷는 게 좀 더 강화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오십 미터든 백 미터든 한번 달려보십시오. 짧은 거리지만 순간적으로 내가 심박이 팍 올라갈 거예요. 우리 사람은 자기의 적정 심박수가 있습니다. 가장 안정된 심박이라는 것은 결국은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쟀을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통 선수들은 삼십오 회 정도에서 사십 회 미만으로 뜁니다. 저도 지금도 아직 사십 회 미만으로 삼십팔 회 정도를 뛰고 있는데 이게 처음부터 만들어졌냐? 아닙니다. 저는 정말로 달리기를 못했던 사람입니다. 자, 고등학교 때까지 반에서 달리기 꼴찌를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백 미터도 십일 초까지 뛰었고 사백을 무려 제가 장거리 중에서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오십 초 후래까지 뛰었으니까요. 그 정도로 뛰었는 거는 결국은 처음 시작은 걷는 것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심박을 올린다는 것은 나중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일 분에 칠십 번 뛰던 사람이 이 달리기나 빠른 걷기를 통해서 점점 점점 성장하다 보면은 나중에 육십 번, 나중에 오십 번, 그리고 달리기를 한 이 년 정도를 하셨다 그러면 누구나 다 사십 몇 번, 안정시 심박이 사십 번대를 유지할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나이 먹어서 안 된다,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제가 가르친 사람 중에서 육십칠 세에 첫 서브 쓰리 하신 분도 있습니다. 옛날에. 즉 말해서 달리기를 늦게 시작했지만 자기가 노력하면은 서브 쓰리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잘 뛰는 거예요. 뭐 서브 쓰리가. 그것도 육십 대가, 육십 대 후반이죠. 그죠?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나 달릴 수 있지만 그거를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빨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봄은 사실 달리기 하기 상당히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지금 달리기 붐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제가 좀 더 건강하게 달리기 위해서는 먼저 걷는 시간을 하루에 삼십 분, 사십 분을 만들어 보십시오. 그 중에 내가 삼 분이든 오 분이든 달릴 수 있도록 한번 몸을 이끌어 보십시오. 그게 시작입니다. 그게 시작이 되면 결국은 잘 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이 들어갑니다. 내가 좀 더 빨리 달리고 싶다. 상당히 쉽습니다. 바로 회전수, 알피엠을 올리면 됩니다. 팔 동작을 좀 더 빠르게 움직여 보십시오. 팔 동작이 빨라지면 발이 지면에 이렇게 머무르잖아요. 천천히 간다는 것은 발이 지면에 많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치기를 빠르게 흔들면은 결국은 지면에 닿자마자 바로바로 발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cadence가 느린 주자들 같은 경우는 뭐 보통 한 백사십에서 백육십 정도의 cadence를 가질 거예요. 하지만 빨라지면은 백팔십, 백구십, 이백. 우리나라 마스터 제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보면은 선두권에서 잘 뛰는 선수들, 물론 뭐 long stride 뛰는 사람도 있지만 당장 우리 국내 일 등이라 볼 수 있는 유승환 선수, 자, cadence가 이백십오에서 이백이십 나옵니다. 이주윤 선수 지금 또 하프 한 시간 주말에 이십이 분 뛰었더구만요. 잘 뛰죠. 이백이십에서 많이 갈 때는 이백삼십까지 갑니다. 키도 작잖아요. 엄청나게 종종걸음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와 같이 운동하고 있는 최미경 선수 이백십, 최대 많이 갈 때는 이백십오 정도까지 갑니다. 결국은 이 cadence가 좋은 사람이 잘 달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체력 소모가 적거든요. 달리기를 하신다 그러면은 절대로 큰 동작으로 달리는 것보다는 cadence를 올리는 훈련을 하시, 하시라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 cadence를 올려서 달리기를 잘할 수 있었습니다. cadence라는 결국은 분당 회전수 팔로 조절하는 거예요. 팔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팔 흔들기에 따라서 분당 회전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팔 동작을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백오십, 백육십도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자, 붙여서 짧게 짧게 흔들면은 이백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발로 내가 cadence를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키포인트는 팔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팔 동작을 좀 더 짧고 강하게, 짧고 간결하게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피치 훈련을 제가 많이 시킵니다. 우리 회원들 같은 경우는 평균 cadence가 다 백구십 정도는 나와요. 여성분들은 다 이백 정도 나와요. 일반 평균치보다 보통 한 십에서 이십 정도가 cadence가 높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오자마자 뭐 몇 개월 만에 풀코스를 뜁니다. 달리기 처음 하시는 분은. 왜냐하면은 cadence라는 것은 가장 실패할 확률을 줄이고 풀코스를 완주할 수 있고 달리기를 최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차로 치면은 쉽게 말해서 연비를 적게 사용하고 가는 방법입니다. 쿵쿵 가다 보면은 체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달리기 엘리트처럼 가지 말고, 엘리트 체육은 보폭을 크게 해서 가는 주법을 사용해도 연습량이 있으니까 되지만 우리는 절대로 욕심을 내지 마십시오. 보폭에 대해서 욕심을 내는 순간 결국은 그 기록은 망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더 지속할 수 있는 능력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달리기는, 자, 핵심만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먼저 시작하시는 분 먼저 걸으십시오. 걷는 게 되면은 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달리게 되면은 오십 미터든 백 미터든 조금이라도 한번 달려보십시오. 즉 말해서 근육과 심장을 조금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 달리기가 상당히 발전할 것이고 누구나 건강해집니다. 우리는 심혈관 질환이 건강하면은 건강에 일단 팔십 퍼센트의 점수를 땄습니다. 나머지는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유산소 운동 중에서 최고 우선이 달리기입니다. 사월은 달리기와 함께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cadence를 올리고 달리기가 빨라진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